안녕하세요, 쫑시입니다. 오늘은 중국 제품 시장 조사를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자주 사용하고 있는 알리바바 사이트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좀 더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품 사진만 있다면 이 방법을 활용할 수가 있으므로 제품에 대한 중국어를 전혀 모르시더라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선 네이버에 들어가서 원하는 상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니 어린이 만안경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러 업체에서 똑같은 제품을 많이 팔고 있으시네요. 판매하는 업체는 모두 다른데 상세 페이지는 한결같이 모두 똑같네요. 처음 인터넷 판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왜 그렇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이런 경우는 B2B 업체에서 상세 페이지 등을 직접 제작한 후 판매 업체에 그 상세 페이지를 제공해 주어 B2B 업체 제품을 판매 사이트에 올려 팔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만약 소비자가 제품을 주문하게 되면 B2B 업체에서 제품 발송을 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소비자가 택배를 받아보게 되면 내가 주문했던 판매 업체에서 제품이 오는 게 아니라 B2B 업체에서 보내져 오게 되는 겁니다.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단가를 매우 재미있게 설정해 놓았네요. 본인 사이트에는 1790원으로 11번가나 인터파크에는 4,000원대로 되어 있네요. 단가를 설정하는 건 판매자 마음이며 마케팅 전략일 수도 있어요. 암튼 서두가 너무 길었네요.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시장 조사를 해보고 싶은 제품을 찾았다고 하면은 그 제품 사진을 캡처하여 바탕화면에 저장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국 도매 사이트인 알리바바에 접속합니다. 맨 위 검색창에 있는 사진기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시나요? 여기를 누른 후 방금 저장해 두었던 사진 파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사진과 비슷한 제품을 알아서 찾아 검색된 자료만을 보여주게 됩니다.
찾고자 했던 제품이 보이시나요? 이 중에서 단가 등을 보며 마음에 드는 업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한 제품 사진 위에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은 업체 제품 사이트에 굳이 들어가 보지 않아도 주문 수량별 판매 단가를 바로바로 확인해 볼 수 있으므로 좀 더 편리하게 단가 정보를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중국어를 이용하여 찾아보고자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진으로 찾은 제품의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메인 사진 위에 있는 중국어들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보이는 이 중국어들은 이 제품을 찾기 위한 검색 단어가 됩니다. 따라서 이 중국어를 복사한 후 검색창에서 다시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적절히 활용하여 단가 등 메리트가 있는 업체를 직접 찾아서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하여 좀 더 효율적인 시장조사를 하시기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